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PD 김준입니다. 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투입된 파병된 북한 군 소식, 이게 이제 세계적인 큰 뉴스인데요. 미국 대선에 이제 비견될 정도로 이제 크게 취급이 됐습니다. 이게 전쟁의 양상을 이제 바꿀 수 있기 때문인데, 그런데 이 이제 북파병 이후에 엄청나게 많은 뉴스가 쏟아졌기 때문에 말이죠. 한 번에 모든 걸 다 정리하자면 사실 조금 버겁고요. 시간이 너무너무 많이 걸릴 겁니다. 간략하게 이제 어떤 주제를 모아서 제가 가끔씩 이렇게 방송을 해드리는데요. 북한의 지금 상황, 여기는 철저하게 통제된 사회, 그리고 폐쇄 국가 아닙니까? 그래서 이 소식이 북한 주민들에게 제대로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쉬쉬하면서 비밀리에 지금 붙이고 있는데요. 지금 충격적 상황이 지금 속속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북한이 이러다가 무슨 난리가 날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드는데요. 원래 이 북한에 파병된 이 이제 폭풍군단, 원래 여기 10월 18일 기사를 보게 되면은요, 북한이 러시아 파병 위에 파병한 폭풍군단은 최정예 특수부대다, 이렇게 지금 알려져 있었잖아요. 우리 특전사와 비슷하다. 북한의 대규모 지상군 해외 파병은 처음이다. 뭐 이런 식으로 기사화되고 나갔습니다만, 근데 이게 과연 진짜 이겠느냐? 이게 이제 그 후에 이제 나타난 폭풍군단의 실태, 실체, 정체 이런 것을 보고 나서 깜짝 놀랄 그런 어떤 우리 사진을 보고 그랬죠. 거기는 너무도 애띤, 그야말로 이제 이렇게 못 먹어서 뼈가 앙상한 느낌이 드는 그런 어떤 소년들의 모습이 보였고요. 그리고 나이가 많아야 뭐 한 21, 2살 이런 친구들이 많이 보였고, 10대 후반으로 보이는 그런 친구들도 여럿 보였었죠. 그걸 보면서 야, 이게 진짜 폭풍군단이 맞느냐 라는 어떤 생각을 했던 거죠. 여러분도 뭐 당연히 그랬을 겁니다. 그런데 북한은 말이죠, 이걸로 인해 가지고 오히려 러시아와 관계를 돈독히 가져간다, 동맹으로 이렇게 나갈 수도 있다, 여러 가지 어떤 그런 관측들이 있습니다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 개인적으로 요건 좀 이따 저 이야기 다시 해드리고요. 현재 북한의 상황은 이렇죠. 이렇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BBC가 취재한 충격적인 북한 주민들의 실제 상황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는 지금 이 소식을 잘 알지를 못하죠. 그런데 90년대 고난의 행군보다 지금이 더 어렵다라고 합니다. 그야말로 굶어 죽는 사람이 부지기수로 나오고 있다 그러는데요.
근데 이런 상황 속에서 김정은이가 파병을 결정하고 이 소식을 북한 주민들에게 알리지도 않고, 그러면서 이게 일종의 범죄 같은 그런 상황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 주민들이 이제 이것을 조금 조금씩 알아가면서요, 분노에 분노를 지금 더하고 있다. 그래서 분노의 크기가 엄청나게 지금 커지고 있다라는 건데요. 그래서라도 김정은은 북에서 너무도 인기가 없습니다. 김정은 없는 데서는 다들 임금님 뭐 기는 당나귀 귀 그런 식으로 욕을 한다 그래요. 그래서 이런 식이면은 길거리에서 굶어 죽는 사람도 속출하고, 그리고 먹거리 하나, 먹는 문제 하나 해결 못하는 이런 권력자에게 계속해서 충성을 할 국민들은 없겠죠. 뭔가 일 터진다. 여기서 말이죠, 빨리 이제 북한 주민들의 기본적인 생각들은 통일이 빨리 되어가지고 이런 어떤 지옥 같은 상황에서 탈출하고 싶다, 이런 의사를 노골적으로 이제 피력한다 그래요. 때문에 지금 이 우크라이나 파병은 여러 가지 이제 김정은의 계산이 있었죠. 이걸 통해서 뭐 이렇게 돈을 좀 벌겠다. 그리고 저 러시아의 우수한 어떤 그런 무기들을 좀 이렇게 갖고 오겠다. 그 밖에도 뭐 이런저런 어떤 지원을 바라고요. 그리고 자신의 이제 정권 유지를 위해서 뭐 기름이다, 뭐 가스다 이런 것도 필요할 것 아닙니까? 그런 것을 다 지금 생각하고 이런 짓을 저질렀다고 이제 보는 건데요. 그런데 지금 현재 이 관련 소식이 우리 국내 언론이라든가 이 이제 아주 정확하게 완전 정통한 뉴스가 따로 있는 것은 아닙니다만 전체적인 정황을 이렇게 모아보면 지금 북한의 상황이 이렇다라고 합니다. 북한이 러시아를 지원하기 위해 그 우크라이나에 북한군 1만여 명을 파병한 사실이 알려지면서요, 북한 주민들이 크게 동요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죠. 예. 이게 이제 YTN에서도 한번 다룬 적이 있는데요. 지난 30일 북한 전문 매체 데일리 NK는 북한 양강도 소식통을 인용해 가지고요, 혜산시 주민들 사이에 러시아 파병 소식이 파다하게 퍼졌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정도면요, 벌써 이제 발 없는 말이 천리를 간다라고요. 북한 주민들이 대부분 알았을 것이다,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 자식을 군대에 보낸 부모들은 자식이 파병 대상에 포함됐는지 몰라 몹시 불안해하며 안절부절하고 있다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가면 죽는 것으로 이제 알겠죠. 요즘 전쟁이라고 하는 것이 가면 죽는 전쟁이 많습니다. 특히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그런데 러시아 병력이 약 한 70만 명이 지금 전사한 것으로 사망한 것으로 나오잖아요. 그러면 가면 죽는다는 얘기야. 가면은. 이런 것들이 일부 고급 정보긴 하지만 북한 주민들에게도 알려질 수 있겠죠. 자, 북한 당국이 러시아의 병력을 파병한 사실을 주민들에게 지금 함구하고 있지만 국경 지역에 사는 주민들이 중국 휴대전화로 외부와 연락하고 있고요. 파병 소식을 듣고 주변에 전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이 일파만파 빠르게 지금 퍼지고 있다라는 거죠. 이런 가운데 자식을 군에 보낸 부모들은 행여나 자식이 파병 대상에 포함됐을까봐 정말 초조, 불안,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자, 부모들이 자식 걱정에 밤을 지새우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고요. 함경북도 소식통은 부모들이 여러 가지 통로로 자식들의 상황을 알기 위해 백방으로 애쓰고 있다. 일부 부모들은 무작정 아들의 부대를 찾아가기도 하고요, 점집을 찾아다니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아비규환이다, 이런 생각이 들겠죠. 북한은 특히나 이런 어떤 파병의 역사가 없기 때문에 더더욱 큰 혼돈이, 혼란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다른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요, 몇몇 간부들은 자기 자식들이 추가로 파병될까봐 돈을 들여서라도 대상에 들지 않게 막으려고 애쓰고 있고요. 힘없는 주민들은 운명에 맡기는 수밖에 없다면서 한숨 짓고 있다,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그 상황인데요. 여기는 산악 지형이 없고요. 전부 이렇게 편편한 어떤 평지가 되겠죠. 그러니까 노출이 다 되는 겁니다. 가면 죽는다고 봐야 돼요. 은신처가 없어요. 너무도 위험한 전장입니다, 여기는. 그리고 지금 추운 동절기로 접어들었잖아요. 이런 상황 속에서 과연 김정은이가 이런 대도박, 어떻게 보면 극약 처방을 했는데요. 과연 자신에게 이제 긍정적으로 플러스 알파로 작용할까요? 저는 이 부작용이 굉장히 크고, 결국에는 나중에는요, 가보면 결과적으로 푸틴이라는 인간을 이 김정은이가 아직 모른다고 생각하는데, 그 푸틴 노련한 사람입니다. 노회하다라고 해야 되겠죠. 저는 이용당하고 내처진다고 봅니다. 지금은 전쟁을 수행하기 위해서 필요하니까 뭐 포탄도 빌려 쓰고 뭐 로켓, 뭐 미사일도 가져가고 뭐 이렇게 했지만, 그리고 이제 병력까지 파병을 받았지만, 끝나고 난 뒤에 이 김정은이 원하는 그림대로 움직여주지 않을 거예요. 뭐 하는 척 해주는 거죠. 약간의 그냥 호의에 대한 어떤 표시는 해주겠죠. 그렇지만 김정은이가 원하는 그 그림을 다 가져갈 수가 없어요. 왜 그런가 하면은, 제가 이거 옛날부터 러시아와 중국의 상황을 제가 쭉 보면요, 그 두 나라가 사실은 제일 협력하는 그런 관계로 되어 있잖아요. 서로 둘이 손을 잡아야지만 미국이 대항한다 이런 건데, 그런데 중국이 원하는 고급 기술들이 있습니다. 군사기술. 이런 거를 전해주지 않아요. 건네지 않습니다. 러시아가 그리고 최첨단 무기 같은 것도 판매도 안 해줘요. 중국에. 철저하게 어느 정도 견제를 하는 거죠. 둘이 관계가 좋은 것 같아도, 그리고 저들의 러시아의 그 뭐랄까 자존심이랄까, 아주 소중한 것, 중요한 것, 이런 것은요, 패스를 안 해요. 하물며 중국에도 그렇게 안 하는데 이 김정은에게 그렇게 한다, 이것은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김정은이 지금 깨춤 추고 있는 것이다. 어떻게 보면요, 푸틴에게 놀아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특히나 이 러시아는요, 북한을 먹여 살릴 정도로 충분히 잘 사는 나라가 아니에요. 미국 같은 경우는 세계 총 GDP의 약 30% 가까운 거대한 규모의 지금 경제력이죠. 중국이 약 한 18%, 19% 이 정도 되고요. 그런데 이 러시아는 세계 GDP의 1.5%밖에 되지 않습니다. 1.5%. 그 정도 갖고는 충분히 북한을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요. 러시아가 <laughs> 아무리 큰 나라라고 해도 인구가 1억 5천밖에 안 되고 그렇게 인구가 많지 않아요. 경제력도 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북한이 원하는 그림을 그려줄 수가 없다. 충분히 지원을 해줄 수가 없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요, 전쟁이 이제 끝나는 상황이 되고 모든 상황이 정리되고 난 뒤에는 배신을 할 가능성도 크다. 아니면은 배신을 안 하더라도요, 매몰차게 김정은의 요구를 그냥 단칼에 잘라 버릴 가능성도 큽니다. 지금 화면 상태가 좀 좋지 않은데요. 여기 지금 광선이 좋지 않은 상태고 제가 임시로 어떤 장소에서 지금 하는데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이 중국, 북한, 러시아의 경제에 대해서 이렇게 언급해 놓은 것들이 있는데, 북한은 중국으로부터 50만 내지 100만 톤의 원유를 수입하고 있는데 이런 것을 러시아로 한번 돌리려고 할 겁니다. 중국은 대경유전에서 송유관을 통해 운반된 원유를 압록강 아래 설치된 송유관을 통해 북한에 공급하고 있는데, 이 송유관을 가리켜 북한의 젖줄기, 북한의 그냥 그야말로 이제 뭐 생명줄이 달린 목숨줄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근데 중국이 원유 밸브를 막으면 북한은 고사한다, 이런 그 상황이고요. 근데 이것을 러시아 쪽으로 돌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러시아 쪽으로. 그렇게 되면요, 가스라든가 러시아의 원유 엄청나게 많은 어떤 거기 이제 그 자원이 있잖아요. 이런 것을 이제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되겠죠. 자, 그러면 제가 일단 제 얼굴을 지우겠습니다. 화면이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요, 좀 어색하네요. 없는 게 차라리 낫겠네요. 자, 이런 거 보면요, 북한은 중국에 의존된 그런 경제를 갖고 있습니다. 대중 수출이 2억 9천만 달러, 정말 정말 소박하죠. 여기 이제 전년 대비 118.4%, 수입은 20억 350만 달러로 전년 대비 124.1% 늘어났다고 합니다만, 규모 자체가요, 우리나라의 일개 광역자치단체만큼도 안 되는 거죠. 너무도 작은 경제 규모입니다. 이게 지금 북한과 우리의 실상이다. 이렇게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낸 힘이 어디에 있겠느냐? 이거는 대한민국이 건국과 산업화를 거치면서 어마어마하게 성장했기 때문이고요. 지금 우리나라는 북한보다도 그 GDP 규모에서요, 최소 60배에서 70배 정도 어마어마한 격차입니다. 때문에 우리 상대가 아니에요, 북한은. 그래서 이 경제 규모가 워낙 차이가 나기 때문에 우리는 국방비에 1, 2%만 투입하더라도 북한보다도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북한이 우리를 따라올 수가 없어요. 뱁새가 황새에 따라가다 보면 다리가 찢어지잖아요. 가랑이가 찢어지지 않습니까? 자, 이런 식이죠. 이런 걸 보면요, 북한의 현재 상황, 머지않아 이 중국과도 지금 관계가 나빠졌다라는 것은 다 알려진 이야기죠. 러시아에 붙으면서 중국하고도 지금 멀어져 있고, 그래서 중국이 북한에 대해서 어떤 경제 제재를 또 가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만일에 푸틴이 말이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북한에 대해서 매몰차게 어떤 반응을 보인다 그러면 북한은 정말로 완전히 개도 잃고 구럭도 잃고 다 잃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김정은이가 자신의 권력 기반을 유지할 수가 있겠느냐? 어렵다고 봅니다. 그런 관련된 이야기들, 그리고 북한은요, 에너지뿐 아니고 뭐 기름이라든가 가스뿐 아니고 그 여러 가지 생필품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주로 중국으로부터 이제 이렇게 수입을 해오거나 지원을 받고 있었는데, 중국이 이렇게 되면 충분히 김정은에 대해서 어떤 견제구를 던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이럴 경우에 북한 내부에 거기도 어쨌거나 시장이 있거든요. 시장이 붕괴됩니다. 그리고 이제 배급이라든가 보급 이런 것들이 크게 이제 문제가 될 가능성이 크죠. 이렇게 되면 지금 그러지 않아도 북한 인민들이 분노에 분노를 지금 키워가고 있는 상황인데, 나중에 임계점을 넘을 경우 대폭발한다라는 거죠. 심상찮은 북한 시장 식량 가격 9월 중순 쌀값 역대 최고 수준, 국내산 공급량 줄고 환율 상승으로 수입 감소한 것도 원인이다. 양곡 판매소 가격 안정화 효과 미미. 그래서 북한이 지금 식량 가격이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있고요. 여기에 더해 북한이 전체적으로 자신들이 충분히 경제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중국의 지원이 절대적으로 필요한데, 중국이 만일에 약간이라도 어떤 제재 조치를 취하게 될 경우 북한은 그야말로 완전히 최악의 상황으로 내몰린다, 이런 거죠. 그리고 러시아라는 나라가요, 충분히 잘 사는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북한을 도와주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서는요, 김정은이도 위험해요. 사실 지금 권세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북한 인민들의 저 어떤 배고픔, 저 기아 상태를 해결해 줘야 될 텐데, 그것도 사실 거의 불가능한 상황에 처해지고 있습니다. 식량 사정도 갈수록 악화되고 있고 쌀값도 저런 식으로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요즘은 평양에서도 말이죠, 굶어 죽는 사람이 생긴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평양 상황은 예전에 고난의 행군 시절에는 그런 대로 괜찮았는데 거기까지도 지금 어렵다라는 거죠. 자, 아무튼요, 북의 러시아 파병이 나토에 의해 이제 공식 확인됐고요. 확실하잖아요. 그리고 이 파병으로 인해서 연간 인건비로 많은 돈을 이렇게 이제 받아오겠죠. 그렇지만 그걸로는 체제 유지가 완전하지가 않습니다. 부족합니다. 그 돈으로 뭐 한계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김정은이가 노리고 있는 여러 가지 이제 군사시설, 군사적 어떤 무기 이런 것도 말이죠. 러시아와 중국의 그 관계를 이렇게 비교해서 보면은 러시아가 중국에 견제하듯이 충분히 이제 저쪽에 대해서도 견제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충분히 잘 알아야 되고요. 그렇게 되면은 김정은은 러시아로부터 나중에 그야말로 이제 토사구팽당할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되면요, 나중에는 모든 걸 다 잃는 상황이 되죠. 정권 붕괴, regime change, 민주화, 자유화 명분 이런 것들이 더욱 득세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요, 김정은은 그야말로 끝나는 수가 있어요. 끝나는 수가. 이거는 그야말로 엄청난 자충수가 된다. 김정은은 자기 스스로 묘혈을 팠다. 자기 스스로 제 무덤을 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누리PD 김준희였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